마요동반.
사진 찍어가세요. <laughs> 참았어? 희봉이, 아, 됐다.
어, 어?
그들의 첫 만남.
어?
저렴이.
앉아, 앉아.
우리 마yon 다이소.
내가 오늘 마음 아프지만 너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, 이거. 오! 이거 희봉이 외출용 간식이고. 연어가 없는 고구마. 이게 내가 마요랑 희봉이 주려고 산 거고. 먹어!
잘 먹겠습니다.
물어 뜯어? 희봉이만 울지 마, 울지 마.
이거 있는 거 알아? 진실의 입.
너! <laughs> 이제 약간 냄새 나네.
귀여워.
<laughs> 둘이 데칼코마니였는데. 아, 성수 시원하게.
일로와. 봐주자, 우리.
그래.
똥 쌀 것 같아. 어? 좀 놀자고 하네?
어. 그래. 귀여워.
나이는 3살.
어머, 어.
어? 알았어, 알았어.
큰 개한테도 막 뭐라 한단 말이야. 풀어줄게, 배드다.
저렇게 앉아있냐?
어떻게 된 거야? 마요는 예쁨 받고. 아, 오늘 남편이 왔어야 되는데. 어?
오, 마요 또 저.
어이구, 기선제야?
이 집 잘하네.
손맛집이네.
<laughs>
이런.
아, 들썩이면서 먹는 거 귀여워.
그지? 무겁지?
우와, 얘 장난 아니다.
무겁지?
어.
마요랑 달라.
확실히 다르다.
그지? 9kg거든.
몸무게가.
어.
말 먹고 싶어? 먹을래? 먹지. 먹어!
오.
그지?
오.
하이파이브.
이야.
옳지.
아.
하이파이브. 옳지.
아.
손. 옳지.
이야.
희범 코 할 수 있어? 코? 코?
자기 안 주네. <laughs> 자기 안 주네.
앉아. 두 발 서기.